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헤리티지 조지아 성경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아주 이상한 동네 왔습니다.
상무님. 이상하다니요. 얼마나 좋은 동네인데요.
잔스크릭인지 스와니인지 헷갈리는.
약간 경계선이죠.
네.
여기 포사이트 카운티 스와니인데요.
네.
되게 유명한 골프장이 있는 단지입니다.
어떤 골프장?
Olde 아틀란타 클럽 골프장.
어디야?
<laughs> 그래서 여기 골프장은 또 윈드미어하고 같이 join해서 멤버십 들을 수 있고요.
네. 네.
Private 멤버십 들으셔야 돼요. 그렇지만 여기 사시는 주민들은 HOA fee 1년에 1386불 내면은 클럽하우스, 테니스 코트, 수영장, 농구대 뭐 이런 리조트 같은 amenity 시설 즐기실 수 있고요.
네. 네.
여기 집들이 되게 이렇게 학군도 좋고 location이 좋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동네죠.
네. 그렇죠. 아, 사장님, 궁금한 게 갑자기 생겼는데, 그 선택사항이요?
포사이트 카운티 또 스와니니까 tax benefit도 있고. 네.
만약에 난 골프 안 치겠다. 그러면 좀 깎아줘요?
오, 좋은 질문입니다.
어.
네, 선택사항입니다. 네.
오늘 집 들어왔는데 아주 깔끔해요, 집이.
네, 집이 1998년도에 지은 집인데 seller가 굉장히 관리를 잘했어요.
어. 음. 아,
지금 안으로 들어오자마자 여기가 two story foyer잖아요.
넓어요. 입구.
넓어요.
오, 맞아.
시원해요. 개방되어 있고, 네, 왼쪽으로 먼저 보시면, 네, 여기가 오피스로 사용하고 있는 깔끔한 공간이 있어요.
뒤에도. 뭐. 네. 음.
그리고 주인이 이 집이 뭐 1998년도 집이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또 새 집처럼 조각조각 나 있고 다 똑같아 보이는 집보다 약간 개성 있는 집을 원하시거든요.
네. 아, 요건 이제 또 개성 있는 집인가 봐요?
그런 분들이 개성 있어요.
어, 오케이.
<laughs> 여기는 이제 formal dining room이고 느낌이 약간 European 프랑스, 프로방스집 이런 그런 느낌 좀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이런 데코레이션 같은 것도 주인의 그런 예술적 감각이 드러나 있고 이런 pottery 같은 거 있잖아요.
음. 네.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이거는 집 사실 때 주는 건 아니지만 주인이 다 이거 디자인 하신 거예요. Formal dining room에서 이렇게 나오면 왼쪽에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현관이랑 이쪽 사이드에서 두 개가 있고요.
네. 네.
그래서 편리하겠죠. Butler's pantry 오른쪽에.
정말, 이게 없었다면 뺑 둘러서 가야 되잖아. 그죠?
그렇죠. 그렇죠.
잘 됐네.
편리한 게 구조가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부엌이 약간 separate 되어 있으면서 또 family room하고 연결 이렇게 보일 수 있어서 탁 트였는데 좀 separate 됐죠, 느낌이.
오. 네, 약간 뭐 어디 무슨 카페 같은 분위기인데?
네, 그리고 이 집 디자인 전체가 약간 진짜 European 스타일 느낌이에요. 그래서 좀 특색 있고 여기 이제 countertop stove랑 granite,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이런 디자인 같은 것들도 옛날에 이제 좀
아, 이거 뒤에 닦으려면 힘들겠다. <laughs> 네, 농담이고요.
<laughs> <laughs> 네.
아, 근데 나 이게 마음에 들어요. 이게 요즘 스타일은 아니잖아.
네.
근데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 집에서.
맞아.
네.
그죠?
그리고 나무가 되게 좋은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이쪽에 가면은 또 예쁜 공간이 있는데 breakfast area가 카페처럼 디자인되어 있어요.
야, 진짜 좋다.
네, 진짜 프랑스 스타일이죠.
네. 아, 그런 것도.
집이 되게 고풍스럽고 네, 예쁜 European 어디 여행 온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뒷마당이 또 예쁜데 살짝 나가볼까요?
네, 다녀오세요.
네. <laughs> 뒷마당으로 나오면 그네도 있어요. 네, 그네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야외에서 enjoy 할 수 있게 테이블도 patio 테이블 되어 있고
아, 딱 좋다, 뒷마당 사이즈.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아늑하면서 조경도 잘 되어 있고 private하지 않아요?
네.
집들 잘 안 보이고 지금 나무가 다 자라진 않았지만 네, 네, 그렇죠.
맞아. 딱 좋다. 요것만 깎으면 되는 거잖아.
<laughs> 그리고 patio가 이렇게 크게 되어 있어가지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좋아, 좋아. 네.
부엌에서 나오면 왼쪽에 이제 빨래방 세탁실 있고, 네.
세탁실.
그리고 family room입니다. 2층으로 two story family room이고요. Bookshelf 두 개 있고 fireplace 있고 굉장히 아늑하죠.
네.
또 여기서 또 부엌을 바라보는 view가 또 되게 예뻐요. 네.
집이 참 예쁘다.
네.
98년도?
네, 98년도지.
오케이.
그리고 이제 family room에서 1층에 있는 guest bedroom이거든요.
네. 네.
근데 guest bedroom을 약간 living room처럼 네, 또 하나의 대화의 공간을 이렇게 아늑하게 예쁘게 만들었어요. 가구들도 되게 고풍스럽고 감각이 되게 예쁘죠.
네. 와.
Lighting, 디테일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셀러님이 직접 하셨나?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1층에 이제 guest bedroom 사용할 수 있는 방 바로 옆에 화장실이 또 있습니다.
네.
Full bath.
그래서 이 동네에 1층에 방이 없는 집들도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 집의 장점이 또 1층에 방이 있다는 게 좋고요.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지하실은 없죠?
지하실은 없어요. 이건 closet.
가보시죠.
네. 계단도 대문에서 바로 정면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꺾어져서 또 한번 올라가기도 하고.
네. 네.
네.
아, 근데 여기가 넓어서 되게 마음에 든다.
그쵸. 시원해요, 집이.
와, 근데 이 와중에 로프트도 있네?
네. <laughs> 로프트가 또 이렇게 built-in bookshelf 되어 있고 여기서 뭐 약간 휴식할 수도 있게 책도 읽으면서 테레비도 보면서 네, 너무 아늑한 예쁜 공간이 있어요.
오. 네. 창문도 있고. 와, 진짜 개성 있는 집 맞네.
네, 여기 집 square footage가 2913 square footage고요.
네. 네.
또 여기 2층에는 또 예쁜 손님이 기다리고 있어요.
손님.
네, 여기 방이거든요.
네.
여기도 이제 guest bedroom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이 있는데 화장실이 딸린 스위트예요. 여기에 손님이 있어요. 너무 예쁜 손님이.
오.
그래서 집을 보실 때 좀 조심하셔야 돼요.
야, 이거 나 토끼 처음 봐.
토끼 처음 봐요. 너무 예쁘죠?
인형 같아.
네. 안녕. 되게 착해요.
야, 귀가. 어, 깜짝이야.
그래서 예쁜 토끼가 있어가지고 집을 보실 때 토끼가 이거 있으면 나가진 않으니까 치우지 마시고 조심하게.
아, 토끼가 이걸 못 뛰어넘어?
네, <laughs> 못 뛰어넘어요.
<laughs> 이 정도를?
네, 너무 예쁘죠, 토끼.
인형이랑 같이 있으니까.
네, 이쪽으로 가면 방이랑 또 안방이 떨어져 있어서 좋고.
와, 양쪽으로 이렇게 떨려 있으니까 너무 좋다.
네, 안방 먼저 들어가 볼게요.
오. 이야.
안방도 예쁘게 하얀 침실하고 뒤에 이제 backyard 보이면서 집이 환하고요. 네, 이렇게 bay window 되어 있어서 토끼 너무 예쁘다.
토끼를 좋아하시나?
네.
집에 코끼리도 있을 것 같아. 잘 찾아봐. <laughs>
<laughs> 그리고 옆에 이렇게 sitting room이 있는데 또 여기 이제 사우나, 반신 사우나 하시면서 이렇게 테레비도 보시고 아늑한 sitting room area가 있고요.
네. 반신욕. 네.
아까 밖에서 2층 바라봤던 안방에 있는 또 다른 매력 중에 하나, 데크가 이렇게 있어요.
아니, 진짜 이렇게 딱 봐도.
데크에도 또 예쁜 손님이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 <laughs> 강아지, 예쁜 강아지 statue가 있어요.
또? 아, 깜짝이야.
쟁반 들고.
집 스타일이 막 헬렌 조지아 온 것 같아.
그래요? <laughs> 안방에 붙어 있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Toilet 있고 이렇게 vanity가 따로 떨어져 있어서 좋고 자쿠지 있는 tub 샤워실 있고요.
와.
여기 화장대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까지 있어가지고 큰 거울하고 시원시원해요. 예쁘고. 그리고 잘 정돈된 옷장이 이렇게 또 있습니다. Walk-in closet.
이 리모델링 하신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이렇게 되어 있는 집을 사셨어요.
아,
네. 굳이 이런 또 클래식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고치고 사르셔도 느낌 있게 네, 사르실 수 있고 안방에서 나오면 왼쪽에 또 방이 있어서 2층에 total 방이 3개가 있습니다.
네. 음,
좋은 거는 방마다 화장실이 딸려 있어서 모든 방이 스위트입니다.
어,
그리고 이 방 크죠?
오, 크다, 이거.
네, 침대랑 이렇게 데스크 놔도 사이즈 넉넉하고 full bath랑 walk-in closet 이렇게 있어요.
네. 네, 오늘 정말 집 구경 잘했습니다.
네, 좀 unique하죠?
네, 네. 너무 좋은데?
예쁘고.
근데 가격이
78만 불이에요.
78만 불밖에 안 하네, 예. <laughs> 여러분.
네, 포사이트 카운티 스와니.
네. 네.
여기 학군이 또 램버트 고등학교이고요.
네.
리버와치 중학교, 존스크릭 초등학교예요.
음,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날 이 집이 이제 active로 사람들이 볼 수 있는데 3월 29일 토요일 2시에서 4시 open house를 합니다.
네. 어,
그래서 많은 분들 와주시고 또 오퍼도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빨리 편집하라는 얘기 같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그거 말고도 이제 이 단지는 진짜 골프장도 있고, 잔스크릭 H마트 가깝고, 그죠?
<laughs> 네. 네. 그래서 교통이라던가 location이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location에 있어요.
네.
이 동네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가격이 78만 불이면 좋은 가격인 것 같거든요.
네. 네.
방이 4개이고 화장실 full bath가 3개 있으니까 보통 방 4개에 화장실 2개 반인 집들이 많아요.
음, 그쵸. 네.
98년도 집들은.
네.
근데 이 집의 장점은 full bath가 3개라는 거.
음,
그리고 가격이 80만 불 넘지 않는 78만 불 좋은 가격이라는 거.
네.
주인이 관리를 잘해가지고 굉장히 견고하게 또 예쁘게 관리된 집이니까 많이들 보러 오시고 오퍼 많이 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 네. 네, 알겠습니다. 빨리 팔렸으면 좋겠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